예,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교직원 경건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 없이 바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예, 이 말씀 가지고 이왕에 당할 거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부당거래라는 영화가 있죠. 그 영화 중에서 가장 유명한 대사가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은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가 아니라 둘리인 줄 안다, 그렇게 말하지만, 어, 이 교목실에 있다 보면 이 말을 참 이렇게 거의 진리라는 걸 <laughs> 자주 실감할 때가 있습니다. 어, 뭔가 애들에게 잘 베풀어주고 하면 고마워하죠. 그런데 그 베풀어주는 순간 그게 그 다음부터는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기준선보다 더 잘해줬는데 그때 감사하잖아요. 근데 조금만 지나면 애들에게 기준선이 아니라 더 잘해준 것이 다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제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더 잘해줘야 됩니다. 예전처럼 기본만 해주면 애들 마음속에 어? 왜 그러지? 왜 안 해주지? 섭섭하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어, 종종 이제 교목실에 있으면 애들한테 이제 무슨 간식을 준다든가 하잖아요. 근데 간식도 이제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습니다. 또 간식의 어떤 내용이 애들 선호하는 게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약간 뭐 별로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근데 기, 기본으로 말하면 그, 그들에게 준다는 게 되게 호의잖아요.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 어제까지 좋은 거 주다가 오늘 좀 약간 퀄리티가 떨어지는 걸 주면 뭐 애들 물론 농담이지만 이런 말 합니다. 요즘 목사님 열심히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말도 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어, 늘 그렇지 않지만 가끔씩 제가 이게 멘탈 관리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말 쟤들 위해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어, 왜 쟤들은 나를 약간 호구 취급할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어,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제 멘탈 관리가 안 되면 어, 막 문을 잠가놓고 블라인드 내리고 혼자 있기도 한답니다. 어, 근데 뭐 그런 게 저만 그렇겠습니까만은 어, 오늘 제가 성경 이 말씀 보다가 이게 딱 이 구절이 마음에 탁 와닿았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다시 말하면 나쁜 짓 하다가 그것 때문에 고민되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것보다 차라리 어떤 제자들을 위해서 잘해주려고 애쓰다가 마음 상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마음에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마음이 안 상하면 제일 좋죠. 늘, 늘 은혜롭고 늘 잘 되고 늘 좋으면 제일 좋은데, 음, 솔직한 말로 사람 사는 세상이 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말 하잖아요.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는 곳을 찾으려면 공동묘지 가보라고. 다시 말하면 살아있다는 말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런저런 다양한 문제가 있다는 말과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차피 살아가는데 사람과의 갈등도 있고 오해도 있고 내 본의와 다르게 상대편이 잘못 이해할 수도 있는 게 인생이라면 내 마음이 좀 괴로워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어, 그게 괜찮지 않겠느냐 그 생각해 봅니다. 마음 상할 일이 많죠. 사람 상대, 특히 이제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 대일이 아니라 일 대 다수, 뭐 적게는 일 대일 되지만 많게는 한 반 혹은 한 학년 전체, 전교생 전체랑과도 관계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이런저런 다양한 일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이왕에 당할 거라면 어, 가치 없는 일을 하다가 쓸데없는 일을 하다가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고민하지 말고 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다가 되려 그것이 내 본심을 몰라줘서 오해를 받고 뭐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가 믿는 바는 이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이 선악간에 판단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쁜 일 하다가 고난당하는 거, 그건 전혀 좋은 거 아니죠. 벌 받는 겁니다. 근데 어, 의도가 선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는데 오해당하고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고 내가 의도했던 바와는 다른 결과가 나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결과가 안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본심을 아시고 의도를 아시고 동기를 아시니 선악간에 정확하게 갚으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지 않으실까요? 그걸 믿는 게 우리가 성도의 본분 같습니다. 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세상 살면서 아유 뭐 쓸데없네, 의미 없네 해봐야 나만 고생하지 돌아오는 게 없네, 그렇게 해버리면 하나님 모르는 사람과 다를 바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이왕에 내가 피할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갈등과 고민이, 그걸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 일을 하다가 차라리 당하자. 그게 더 유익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 같이 말씀 나눕니다. 하여튼 어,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삶 가운데도 어, 여러 가지 많은 문제 속에 갈등 속에 살겠지만 어, 여러분이 잘못해서 죄 짓다가 그걸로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만이 알아줄 수 있는, 다른 내 가장 가까운 사람도 못 알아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그런 일 하다가 차라리 오해받는 게 더 가치 있다는 생각으로 한 주간도 열심히 주님 바라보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